궁 써서 잡을래, 궁 써서 잡을래. 아!
아.
미안, 끝없는데 마지막 한 발이 머리를 때려버렸어.
아!
암살놈.
내가 궁 아까워서 내가 죽어줬어 대신.
음, 고마워. 그래도 일 킬이라도 했다.
그러니까 창, 총 사줘. 가서 잡으러 갈까?
응.
Mid go, mid go, mid go.
오케이, 내가 baiting 할게 그럼.
도망쳐, 도망쳐. 어, 건들지 마.
뭐라는 거야?
어라?
Baiting 맞아.
Baiting이었는데? 야, baiting 해줄게. 얍!
어디야?
얍! 얍! 얍!
해주사, 마칠사.
얍! 얍! 언제 와? 나서? 얍! 얍!
아.
얍!
<laughs> 뭐해?
Baiting 한 번 더 해?
어.
나 baiting 중! Baiting 중!
아니.
Baiting!
칼 들고 달려!
The fuck? Ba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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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Baiting 겁나.
나이스!
<laughs>
아. 네. 어차피 이거 보고 안 올걸?
나 담다담한테 꽃 먹었어.
크크.
아니면 뭐 꼬챙이로 에이스를 한다든가.
그렇지. 자,
교수님이 전판에
맞네. 아, 근데 네 명일 때도 에이스 되지 않아?
아까
어?
뭐야? <laughs> 뭐야?
비겁한 녀석. 아니야, 뭐야, 이거. 뭐가 있는 거야?
<laughs>
야!
담다담 뭐하냐?
저놈! 저놈 잡아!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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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고 있어? <laughs>
<laughs> 죽여! 죽여! 안 돼!
아니, 누구 <laughs> 스파이가 있어.
우리 뒤에 배신자 있어. <laughs>
어떡해. 아, 미친놈! 뭐야, 이거. <laughs>
간다.
뭐야? 뭐야? 왜, 왜, 모여서 뭐해?
어?
죽여, 죽여!
<laughs>
죽여! 저놈 잡아! <laughs> 저놈 잡아!
뭐해? 다, 다 받아주고 있어, 미친.
미친.
미치겠네, 씨. 배신당했다, 배신당했다. 배신 또 당했다. <laughs>
배신자 있어.
우리가 이겼다.
그 진짜
아니, 지네들끼리 두고 죽이고 있는데?
무슨 소리야, 우리가 이길 수고.
가면
한 명, 한 명, 라스트 한 명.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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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뭐야?
응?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일로 오라고? 덤벼.
가서 샷건 하나
<laughs>
총 먹어, 총 먹어. <laughs>
매치 포인트.
참.
아, <laughs>
<laughs> 화가 많이 났는데?
화가
화가 많이
욕했는데?
많이 났어.
났는데?
<laughs> 넌 뒤...
안 뒤졌더래. <laughs>
가서 나한테 줘봐. 그렇지.
수비 시작 지점 적 발견.
나 잡으러 안아줄 거야? 나 잡으러 안아줄 거야?
땄다.
나 잡으러 안아줄 거야?
나이스. 올.
나 잡으러 안아줄 거야? 응, 죽어도 넌 해체 못해.
<laughs>
공격팀 승리.
아니,
아, 재밌었다.
이기고 싶으면 이기지.
음, 사람들 악질이야. 아, 악질이야.
아, 유하. <laughs>
이봐.